나무꾼이야.
이야, 상남자.
테이프라는 재료를 통해서 다양한 변주를 하는 것은 되게 긍정적이에요.
네.
그런데 지난 두 번의 미션에서도 테이프였고 젊은 작가인데 하나의 재료에 획일적으로 천착하는 건 오히려
네. 근데 그러니까 이 부분은 사실 미션 4에 100만 원을 줬다라는 그 상황을 전략적으로 이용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미션 5부터는 이제 계속 다른 모습을 보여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똑같은 테이프를 사용을 해도 약간 다양한 느낌이나 그런 방법들을 보여줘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테이프로서 굉장히 압도감을 주는 작업을 해보자. 다른 것보다 스케일에 초점을 좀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또
아, 짜증나.
멘붕 선생.
매일같이 지겹다 이러면 진짜. 아우.
지긋지긋해?
응. 에헴.
동혁이 지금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과욕. 다들 변해야 산다. <laughs> 지금 동혁이 그렇죠. 그다음에 세화 그렇죠. 철공도 막 하고. 그러니까 지금 다 이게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지금. 아마 이런 스트레스는 다른 프로그램이 좀 다를 거예요. 그 말 못할 스트레스들이 이렇게 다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도박입니다. Gamble. 지난번에 홍경한 선생님이 딱 지적하신 부분에서 저는 그게 확 와닿거든요.
근데 결국은 표현 방식에 있어서 이젠 너무 상투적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하나하나는 다 재밌지만 네, 그것이 여러 번 중복되면 좀 그런 생각은 하면서 안 들었어요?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레디메이드들을 안 쓰고 페인팅으로 승부수를 던질 거예요. 원래 그 승부라는 건 리스크가 크게 던지는 것 같아요. 목이 잘릴 걸 알지만 들어가는 거죠.
장난 아니야. 완전 좋아.
병선이 또 그림 좀 그리잖아.
응, 장난 아니야.
한 그림 하잖아. 어우, 그래서
그죠?
뭐 그린 거야?
파이어.
불꽃이야?
파이어. 응.
뭐, 이렇게 해서 그린 거야?
쉐입 잡을 때.
아.
선이 확확 나오거든. 제 목적 확 나요. 이거 저는 이미 참여한 순간부터 전 끝까지 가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변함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한 3번 정도의 위기가 온다고 봤어요. 근데 지금 첫 번째 위기고요. 거기에서 뭐 물러날 생각이 없는 거죠. 예.